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을 겪고 이별을 겪고 하면서 성숙해 나간다는 의미가 이제 그런 것들인 거지. 변화가 안 돼 있으면 성숙은 없는 거야. 그 아이는 똑같은 거야. 근데 변화를 하려고 하는 내가 의지를 보여야만 성숙이 오는 거지. 야, 내가 연애 경험이 내가 한 200번이야. 그래서 난 연애의 도사고 난 정말 응? 아무나 연애할 수 있어. 진실된 사랑을 찾을 수 있어. 이게 아니라고. 200번이 됐든 2번이 됐든 그 사랑을 통해서 배우고 내가 변화가 된 내 자신이 성숙되어 있는 거지. 변화는 아니고 야, 여잔 이래야 돼, 남잔 이래야 돼, 막 본인 공식대로 이렇게 가야 되는 그런 짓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젊은 시절에 특히나. 아픈 만큼 성숙해지고라는 노래가 있나?
맞아요.
근데 사실은 진짜 아픈 만큼 성숙을 해지는데 아픈 만큼 성숙하는 사이에는 변화와 반성이 있어야 돼.
음. 그래야지만 다시 사랑을 시작해도 변화가 되겠죠.
그럼 아프기는 누구나 다 아플 수 있다. 다 아프대. 아유, 아유, 지금 다 아프다. 미치겠대. 그리고 또 상대가 누구 나타나 똑같이 해. 그러니까 문제가 또 어느 순간 딱 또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그 중간에 변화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변화가 없어. 변화하려면 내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반성을 하고 그게 없어. 그게 왜 그러냐면 모든 사람들이 내 잘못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 그만큼 힘든 거야. 특히 사랑 관계에 있어서. 제가 잘못한 거야. 제가 바람핀 거야. 제가 집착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내가 잘못한 거가 뭐가 있을까? 내가 먼저 집착을 했나? 내가 먼저 저 사람을 너무 질리게 했나? 는 잘 생각을 안 해. 내가 뱉은 말 한마디가 저 사람한테 상처가 됐었나? 를 생각을 안 한다고. 무조건 상대만 탓하지. 남을 탓해, 이렇게. 사랑에 있어서 남을 탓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이 없고 사랑을 유지할 수가 없어.
그게 아까 말씀하신 이별에 대한 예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럼
그죠? 그런 자기를 돌아보고
내가 당신을 사랑할 만큼의 그릇이 못돼서 미안해하고 해야 되는 게, 내가 당신을 이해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릇인 것 같아 미안해인 거지, 우리의 관계가.
맞아요. 음.